아, 됐어. 주먹으로 때려잡아. 아저씨! 술 드셨죠? 술! 술! 뭐야. 헐리우드 액션도 장난 아니야? 어디서 맞은 척을. 아, 잠깐만. 뭐요? 두목님이 주신 차가 여기 또 있어. 아, 그나저나 이 차 뭐 없나? 오! 야, 이거 뭐냐? 아니, 진작 쓸 걸 그랬어, 이거. 잠깐만, 잠깐만. 저기 내 월급 있어, 월급 있어. 월급! 좋아. 하나 챙겼어. 여기는 좀 도시 같아. 예, 저기. 저도 반가워요, 저도 반가워. 반가운데. 아우, 깜짝이야. 아, 놀래라, 씨. 술을 많이 드셨으면 집에 가서 씻고 주무셔야죠. 여기서 이러지 마세요. 아저씨, 아저씨들. 다들 뭐 하시는 거지? 나 봤어. 좋아. 쟤들은 총알 쓰기 아까우니까 가까이 오면 때려잡읍시다. 아, <laughs> 아저씨, 굉장히 상태 안 좋아 보이세요. 편안한 휴식을 취하시도록 제가 도와드렸습니다. 가서 자. 됐어. 깔끔하게 정리됐죠. 뭐야 얘. 얘네들 다굴 치고 있었어. 야, 이 못된 애들이었네. 그러면 안 돼. 잘 죽였네. 뭐야. 오, 잠깐만, 잠깐만. 아이, 자식들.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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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 아파. 아우, 아, 아파라. 체력 좀 회복하고. 아, 뭐야. 이거 무적인데? <laughs> 아, 먹고 살기 힘들다. 월급 찾기 힘들어. 아이씨. 월급 찾기 정말 힘들어. 아, 왜 이렇게 안 맞냐? 내가 쏘는 거는. 에임 구려. 아, 저기요. 아. 아우, 정신 사나워. 그만하세요. 여긴 뭐지? 왠지 이 안에도 있을 것 같아. 들어갈 수 있나? 못 들어가? 아이씨. 왜 만들어 놓은 거야? 괜히 설레였잖아. 아, 좀 힌트라도 주지. 뭐 미니맵 같은 거라도 없나? 하다못해서. 아니, 근데 두목님도 대단해. 이런 데다 어떻게 돈봉투를 이렇게 나눠 놓은 거야? 쟤들이 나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구만 지금. 어! 저거 내 월급이지? <gasps> 두목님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자, 이제 4개 남았습니다. 여기 차 또 있어. 이거 타고 돌아다니자. 맵이 좀 넓은 것 같아. 조깅들 하시나봐요. 아, 죄송합니다. 의도하지 않은 사고였어요. 너희 자식. 내가 이겼어. 잠깐만. 또 있어! 돈봉투 또 찾았어. 좋아. <laughs> 잠깐만, 감상의 시간 좀 갖고. 벌써 절반이나 찾았어요. 아, 이번에는 느낌이 좋아. 찾을 수 있을 것 같아. 잠깐만. 여기 많아. 여기 많아. 우와, 야야야야야야. 무서워. 야! 야! 개 무서워. 우리 말로 하자. 어? 어! 내 월급! 다섯 번째 월급 찾으러 고고. 깜짝이야. 어이씨.
이렇게 죽이면 되지. 쟤들 맷집이 되게 약하구나. 맷집도 약하고 <laughs> 무게도 가벼운가 봐. 좋아, 내 다섯 번째 월급 어디 있을까? 어딘지 아시나요? 내 월급? 어딘지 알아? 안녕하세요. <laughs> 고생을 많이 하셨나봐요. 고생을 많이 하셨어. 응? 고생을 많이 하셔가지고 이분들 다 풀로 본인들을 위로하시는 거지. 짠해. 총알 주워주고요. 방금 봤어? 나 무 놓고 있어. 아, 뒤에 또 계셨어. 안녕하세요. 총알은 많이 주웠으니까 아저씨는 내가 좀 더 편안하게. 친절, 신속, 정확! 2개 남았어. 내 월급 봉투. 어, 깜짝이야! 와! 야! 야! 개 놀랬잖아. 어우, 깜짝이야. 어? 고양이야? 소리도 없어. 어? 월급. 내 다섯 번째 월급. 반갑다, 월급아. 퇴근이 눈앞이야. 어딜 그렇게 가. 너는 친구가 죽는데도, 어? 두리번 두리번만 하고 있어.